안녕하십니까, 방탄붕어입니다. 자, 오늘도 물가를 찾았습니다. 이야, 어둡죠? <laughs> 완전히 어두워져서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일이 바쁘다 보니까 좀 그렇게 됐습니다. 일 끝나고 집에 가서 부랴부랴 준비하고 바로 온 게 여기입니다. <laughs> 그래서 멀리는 못 가고 가까운데 집 근처에 이제 조금 중형급 저수지로 왔습니다. 현재 시간이 6시 42분, 거의 7시 다 돼 가는데 6시 도착하고 이제 대피고 나서 지금 이제 인사를 드립니다. 여기는 지금 이제 큰 거는 몰라도 마리수 손맛을 볼 수 있는 곳이어 가지고 가까운 데로 왔습니다. 일단 여기서 어떻게 저랑 같이 즐거운 붕어낚시 출발할 준비 되셨습니까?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자, 일단 한 대여섯 번씩 밑밥은 줬습니다. 그 전에 이제 쪼르레기로 이제 밑밥도 주고요. 자, 지금부터는 글루텐을 조금 작게 달아 가지고 조금씩 이제 기다리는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우, 늦었다. 아씨. 방금 우측 40대 입질 보셨습니까? 와, 정말 끝까지 찍었는데 너무 늦었습니다. 지금 10시가 넘어가는데 별다른 입질이 없습니다. 처음에 이제 그 찌어 올라오는 거 <laughs> 허챔질하고 나서 별 입질이 없네요. 차라리 쉬었다가 새벽하고 아침장을 집중을 좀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와, 씨, 가져가네, 가져가. 야, 아침이 되니까 나와주긴 하는데, 야, 입질이 너무 약합니다. 정말. 아. 와, 넣으면 나오는데 <laughs> 나오긴 잘 나옵니다. <laughs> 나오긴 잘 나오는데 입질이, 아.
오우, 좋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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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야, 야, 깊은 데서 이거 올라오니까, 우와, 야, 이거 깊은 데서 올라오니까요, 힘이 장난 아닙니다. 야, 오씨, 이거 월척 되겠는데. 이야, 31 나옵니다. 이야, 여기서 월척 보기 힘든. 우와, 씨, 입질을 못 봤어. 완전히 올렸는데. 이야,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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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이고, 나도 오케이. <laughs> 아이씨, 빠져버렸다. 와, 방금은 찌 제대로 올렸어요. 올리고 나서 빨고 들어가는 걸 제가 봤는데, 와, 아깝네요. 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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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너무 입질. 야, 입질이 진짜. 와, 살짝 걸렸습니다, 입술에. 와, 입질이 약한 건지 참. 어떤 놈들은 제대로 올리는데, 야, 그래도, 야, 손맛은 좋습니다. 왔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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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우, 야, 야, 주종이 이제 8치, 9치 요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야, 그래도 깊은 데서 나오는 곳이라, 어우, 손맛 하나는 정말 끝내줍니다. <laughs> 지난밤 무입질의 보상을 아침에 다 받는 것 같습니다. 아침에 그냥 폭발적으로 나오는 것 같은데요. 아, 그래도 아침이라도 따박따박 나와주니까 고맙네. 야, 꽝 치는 줄 알았네. <laughs> 와, 받아먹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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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가자. 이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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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주 좋아. 야, 요것도 월척 나오겠는데. 와, 안 나오네. 야, 9시. <laughs> 야, 이번 거는 빵이 좋습니다. 아, 왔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다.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아, 이야, 막 나오는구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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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와라. 이야, 잘 나와, 잘 나와. 날이 점점 밝아오면서 이제 입질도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찌올림이 확실히 좋아졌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야, 어제 좀 밤늦게 도착해 가지고 계속 이제 낚시를 해 봤는데, 야, 밤에는 꼼짝을 안 하다가 어두울 때는 꼼짝을 안 했어요. <laughs> 진짜. 그래도 아침에 그 지난 시간을 보상하듯이 따박따박 잘 나와줍니다. 거기다가 이제 4, 5m 되는 이제 깊은 수심에서 나오는 손맛 때문에, 야, 정말 재밌게 즐겁게 낚시한 것 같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필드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이 가지고 온 쓰레기는 본인이 가져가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응원의 댓글 한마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